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힘주시고 새날의 소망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이 절입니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다 자기 눈에는 옳게 보이지만 그 마음은 여호와께서 살펴보신다. 아멘. 강산 누가복음 풀어쓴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저자의 신학교 시절에 섬기던 교회에는 여름마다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한때 탕자처럼 살던 담임 목사님의 아들이 주님을 만나고 변화돼서 필리핀 선교사가 되었고, 그 선교사는 여름마다 영어를 잘하는 필리핀 사람을 데리고 와서 한국 여행을 시켜주는 조건으로 한 달 동안 교회 청소년들을 모아 영어 성경 캠프를 열었습니다. 원어민 교사가 직접 영어와 함께 성경도 가르쳐주니 반응이 매우 좋았습니다. 문제는 그 일정이 매우 빡빡했다는 것인데요. 새벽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가 되어야 끝날 정도로 강한 무리한 스케줄을 진행했습니다. 이십 대 신학생도 힘들게 느꼈으니 필리핀에서 온 선생님들도 무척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그들은 무엇인가를 마시며 새 힘을 얻는 것 같았습니다. 그 음료는 바로 박카스디라는 당시 유행하던 음료였는데요. 미국으로 보면 레드불이나 몬스터와 같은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그들은 그 음료수 안에 한국의 특별한 뿌리 식물인 산삼이 들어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마시면 아무리 피곤해도 새 힘을 공급받고 낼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필리핀에서 온 선생님들 대다수는 중간에 코피가 터지고 말았고, 실제로 그 저렴한 음료수에 산삼이 들어있는지 확인해 본 사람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저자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도 크게 다르지 않음을 지적합니다. 현대 문명이 발달하고 기술이 발달한 시대에서도 사람들은 유튜브에서 한번 본 것 그대로 믿어버리고 누가 무심코 한 말 의심 없이 받아들입니다. 그 정보가 어디서 온 건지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도 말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더 참담해서 오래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진정으로 점검하거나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살펴보는 과정 없이 누군가 던진 말을 진리인 것처럼 쉽게 받아들이곤 합니다.
단순히 듣고 알게 된 사실이 정말 그러한지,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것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했다면 그 말씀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반응해야 되는지 과정이 없이 마치 박카스 한 잔 들이마시면 산삼의 효능이 내게 새 힘을 준다고 믿듯이 신앙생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에너지 드링크는 사실 내 남은 에너지를 먼저 끌어와 쓰는 것인데요. 우리가 진짜 에너지와 생명을 공급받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것을 짜내는 듯한 신앙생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새로운 영과 생기를 불어넣어 줍니다. 우리를 살게 하시는 말씀, 우리에게 생명력을 주는 말씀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내 귀에 들리는 또 내 자신에게서 이끌어내고 만들어내려고 하는 그 모든 유혹으로부터 벗어나 오늘도 우리에게 참 생명과 소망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생명, 그분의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을 들으며 먹고 마시고 소비하며 그것이 나의 진리인 것처럼 여기는 그런 삶이 아니라 참된 하나님의 말씀 공급받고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 주님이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의 호흡보다, 나의 노래보다, 나의 생명보다 주가 필요해. 세월이 흘러도 주 곁에 거하리. 결코 돌아가지 않으리 옛 삶으로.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의 호흡보다, 나의 호흡보다, 나의 노래보다.